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몸이 힘들어서 도움받고 싶은데 왜 마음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냐고 의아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것은 몸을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몸에 대해서 알게 되면 바로 끄덕끄덕하게 됩니다. 우리 몸은 자율신경의 지배를 받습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 몸의 무의식적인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신경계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계로 나눕니다. 교감신경은 긴장 상태나 싸움 도피 반응을 담당합니다. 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심박수가 증가하고 혈압이 상승하고 동공이 확대됩니다. 부교감신경은 이완 상태나 휴식, 소화 반응을 담당합니다. 부교감신경이 항진되면 심박수가 감소하고 소화가 촉진되고 동공이 축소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율신경이 우리의 무의식적인 생리 기능을 담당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무의식적인, 이것이 핵심입니다. 의식적인이 아닌 무의식적이라는 말을 주목하세요. 무의식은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마음의 부분을 뜻합니다. 즉, 현재 의식적으로 생각하거나 느끼지 않는 모든 정신활동과 기억, 충동 등이 포함됩니다. 우리의 행동, 감정, 생각에 영향을 주지만 직접 인지하지 못하는 마음의 영역입니다. 이 무의식이 자율신경에 영향을 주어서 우리 몸이 반응하기에 무의식, 즉 마음을 살펴보지 않고 몸을 이해할 수는 없는 겁니다. 즉, 마음과 자율신경은 서로를 비추는 거울 같은 존재입니다. 마음 상태가 자율신경에 영향을 주고 자율신경 상태가 다시 마음 상태를 바꿉니다. 그러니 제가 왜 그렇게 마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지 이해하시겠죠? 자율신경의 불균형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는데요. 교감신경이 우세한 사람도 있고 부교감신경이 우세한 사람도 있고 교감 우세형과 부교감 우세형이 혼재되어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교감신경 우세에서 부교감신경 우세로 진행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부교감신경이 우세하다고 해서 부교감신경이 교감신경보다 월등하게 우세하다는 게 아니고 교감신경이 너무 고갈되다 보니 상대적으로 부교감신경이 우세해지는 것입니다. 처음에 스트레스나 긴장 상황이 계속되면 교감신경이 과활성화됩니다. 살아남기 위해 심장의 두근거림, 불안, 불면, 과민 반응이 나타나는 거죠. 스트레스 상태가 지속되어 교감신경이 과로하고 번아웃 상태가 되면 교감신경이 약해지고 상대적으로 부교감신경이 우세해집니다. 그래서 무기력, 졸림, 혈압 저하, 소화불량 등이 나타납니다.
그러다가 점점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자율신경계가 완전히 균형을 잃은 혼란 상태, 즉 교감 우세와 부교감 우세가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는 비정상적인 자율신경 실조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율신경의 회복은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반복되는 부드러운 리듬이 쌓이면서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성이 중요하죠. 포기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자신만의 속도로 꾸준히 정진하시는 겁니다. 조급해하면 할수록 자율신경의 불균형은 심화됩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풀어주고 생각은 바라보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정진!